이 시대를 살면서 결혼에 대한 것을 어떻게 대면하고 있는지, 어떻게 극복해가고 있는지에 대한 그런 것들을 전시 작가를 통해서 이 시대 젊은이들과 한번 교감해보고 공감해보는 그런 장으로 마련해보고 싶었습니다. 결혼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라고 물었을 때 주로 관계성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결혼 이전에 우리는 만나야 되고 만남과 동시에 또 어떤 관계를 맺게 되는데 그 관계가 어떤 관계인가, 그 관계 속에서 나는 어떠한 가치관과 만나고 있는가를 주로 표현하는 작품들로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번 수창 전시회는 전국 공모로 이루어진 작가분들이 함께 하시는데요. 사진, 어, 회화, 또 설치미술, 여러 가지 어, 오브제를 사용한 다양한 퍼포먼스적인 요소가 결합된 그런 설치미술들로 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실제로 결혼을 해본 적이 없는 상태에서 계속 관찰자 입장으로 있었기 때문에 어, 이런 전시를 통해서 좀 더 어, 고민하게 되는 지점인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사진의 배경이 되는 장소는 저 경북의 의성이라는 지역입니다. 경북 의성이라는 지역은 인구 소멸 일 위라는 지역적인 이제 해결해야 될 과제가 있고요. 젊은 세대들이 빠져나간 그런 공간에 이제 웨딩과 문화를 통해서 지역을 살릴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들, 이제 그런 도전들이 좀 일부가 있었고요. 결혼식 당시도 되게 중요하지만 그 이어진 삶들은 계속 진행이 된다라는 것 같습니다. 결혼에 대한 고민과 앞으로 살 날, 그리고 앞으로의 의미, 서로에 대한 의미들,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하고 이제 바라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생각하는 결혼에 대한 가치관은 이상입니다. 저는 막연히 젊은 아빠가 되고 싶다라는 막연한 이상을 가지고 결혼을 빨리 하고 싶다고 생각을 했지만 지금 사실 그 나이를 넘긴 상태예요. 그래서 그러면서 점점 결혼에 대한 생각을 잊고 살다가 이번 전시 준비를 하면서 다시금 결혼에 대해서 좀 떠올려 봤습니다. 옷을 입을 때 단추가 옷의 끝과 끝을 연결해주는 모습을 보고 연결과 맺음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 단추로 사람을 형상화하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사회에서 단춘형들이 어떻게 만남을 가지고 또 어떤 연애를 하며 사랑을 나누고 결혼까지 이어지는지 그 서사를 작품으로 좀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이번 What is marriage를 준비를 하면서 느꼈던 것은 결혼이 점차 그 비혼 쪽으로 연결이 되면서 어, 계속해서 감소되고 있는 추세이긴 한데, 그런 어떤 사회적 변화나 사회적 환경들이 우리 청년들에게 주는 극복해야 될 무엇이라는 것들이 꼭 비극적이지만은 않았다라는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수창에 오시는 많은 분들도 그런 젊은 작가들의 좋은 이야기들을 함께 하실 수 있도록 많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